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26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옥새 그리고 국새 이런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옥새라는 말, 요즘 글쎄요, 옥으로 만들면 옥새입니다만 원래의 뜻하고 좀 상관없이 최근 몇 년도도 그렇고 요즘도 그런데 옥새 들고 나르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자, 이 옥새라는 게 정확하게 무슨 의미냐, 그리고 국새가 있다. 그리고 옥새는 왜 옥새라고 하느냐, 그렇죠? 그리고 국새의 여러 이름 이런 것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국새, 새자가 이제 조금 보기 쉽지 않은 글자예요. 도장을 뜻할 때 도장새다, 옥새새다. 주로 옥새를 얘기할 때 또는 국새를 얘기할 때만 쓰는 것이다. 글자가 상당히 복잡하죠. 이것은 너 이자입니다. 너라는 것이에요. 너 이자에 구슬 옥이 들어갔습니다. 옥이다. 그렇죠. 옥이다. 그래서 옥새다 이렇게 되죠. 너 이자는 설명해 놓은 어떤 자료들을 보니까 아름답게 빛나는 꽃의 모양이다. 그래서 아름다운 꽃을 나타낸다. 이랬는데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옥자를 붙여서 도장이란 뜻, 특히 국새, 옥새란 뜻으로 쓰인다. 네. 자, 그럼 국새라는 낱말을 일단 살펴보니 나라를 대표하는 도장이다. 그렇겠죠. 그리고 예전 왕조시대다. 그러면 예전에는 국가 권력을 상징하는 것으로 국가적인 문서에 사용하는 임금의 도장을 국새라고 했다. 이렇게 되겠죠. 국새를 가리키는 다른 낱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옥새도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만, 국보다, 보는 보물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국보 1호, 2호 할 때 쓰는 막 그런 보물도 있지만은 경우에 따라서 이것이 국새를 가리키기도 한다. 보가. 그 보자 쓴 것이 대보다. 우리가 예전에 사극 같은 걸 보면 대보를 이렇게 가져온다, 대보를 지킨다, 이런 말을 좀 들은 것 같습니다. 대보 또는 어보라고도 한다. 보자를 쓴다. 옥보라고도 한다. 그리고 이제 보 내지는 이제 새를 쓴다. 그래서 옥새다, 신새다, 또 신새다, 인새다, 또 다른 여러 가지 낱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옥새와 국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국새는 이제 앞에서도 봤습니다만 군주의 도장이다, 임금의 도장이다. 이것은 이제 전근대, 그렇죠? 시대의 이제 의미가 되고, 또 지금은 이제 국가의 도장이다. 그렇죠? 군주의 도장을 뜻하기도 하면서 국가의 도장을 얘기한다. 그것이 국새다. 지금 우리나라에 쓰고 있는 이제 제5대 국새다. 네, 우리나라에서 보면 임시정부 때도 국새가 있었고, 그 다음에 1대, 2대, 3대, 4대, 5대 이렇게 국새를 이제 새로 만들어 쓰고 있다. 크기는 이 찍히는 인형이 10.4cm 평박이다. 이렇게 되죠. 금, 은, 구리, 아연으로 만든 합금이다.
근데 여기 보면 이것은 이제 자세히 보이지 않는데 인유라는 게 이제 손잡이를 얘기합니다. 인유의 이제 모양은 봉황 두 마리가, 봉황이 두 마리 있어요. 봉황 두 마리가 위에 무궁화를 업은 모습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 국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옥새라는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옥새는 옥으로 만든 국새다. 네, 옥으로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옥새다. 그리고 국권의 상징으로 국가적 문서에 사용하던 임금의 도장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옥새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금으로 만든 옥새, 이것은 원래 맞지 않는다. 그렇죠? 옥새는 일단 재료가 옥이었기 때문에 붙은 이름이다. 그렇게 되죠. 예를 들어서 막 석굴암 동상이다. 석굴암에 들어갔는데 그 부처님이 있는데 한자를 이렇게 무심하게 쓰거나 또는 잘 모르면 무조건 상만 만들어 놓으면 다 동상이라 합니다. 예. 뭐 쇠로 만들어도 동상, 구리로 만들어도 동상, 돌로 만들어도 그 동상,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말이 사실 맞지 않다. 석굴암은 동상이 아니죠. 네, 예. 돌로 만든 것이다. 화강암으로 만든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금으로 만든 옥새는 사실은 좀 잘못된 거다. 옥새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옥이 무슨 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옥새는 국새 중에서 옥으로 만든 이제 새를 얘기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군주의 권위를 상징하는 도장이다. 네. 그리고 옥새는 천자만이 사용할 수 있었다. 그래서 제후, 다른 제후들은 금으로 만든 막 금인을 사용해야 했다. 이렇게 되죠. 근데 가끔 보면 이게 옥새가 아니라 한자로 생각하지 않으면 옥쇠가 아니냐, 옥쇠 이렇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틀렸다 이렇게 되죠. 물론 옥쇠란 단어는 뭐 몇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옥처럼 부서진다 하는 옥새가 있죠. 여기서 우리가 끝까지 결사항전해서 참 우리가 부서지더라도 옥같이 부서지자 하는 말, 그런 의미의 이런 말은 있습니다만 옥새를 가리킬 때는 옥쇠라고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 옥새의 기원은 무엇이냐면 진시황, 예, 진시황의 옥새다. 이게 전국 옥새 또는 전국새라고 하는데 전국은 이제 나라에 전해준다는 것이죠. 대대로 전해지는 옥새다. 실제로 그렇게 여러 나라를 거쳐서 전해졌다. 이 옥새는 이제 옥으로 만들었어요. 옥으로 만들었는데 어느 옥으로 만드느냐 하는 이제 그런 의견이 있는 모양이에요. 화시지벽, 화시벽이라는 게 있습니다. 화시지벽으로 만드느냐 아니면 남전옥으로 만들었느냐 이렇게 돼요. 화시지벽이라 하면 여기에 벽이라면 옥벽자예요. 옥. 그런데 이 벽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러한 모양이에요. 이런 둥글게 깎아서 구멍이 있는 납작한 것이에요. 이것이 이제 화시벽인데 이것을 가지고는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가지고는 옥새를 못 만듭니다. 그렇죠. 두께가 있으니까. 그래서 남전산이라는 중국의 옥으로 유명한 남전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나온 옥으로 만들었지 않느냐, 막 이런 얘기들도 있다. 그 진시황의 옥새에는 이렇게 8글자가 새겨져 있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명우천 기수영창이다. 그렇죠? 수명, 하늘에서 명을 받았다. 수명, 우천. 그래서 기수, 그 수명이 영원히 번창할 것이다. 막 이런 글자가 새겨져 있다 합니다. 그런데 이 진시황의 옥새, 그렇죠? 전국 옥새는 진시황이 죽은 이후에 한 1000년 정도 여러 왕조의 황제의 손을 거치다가 후당 말에 유실되어 현재는 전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 나라에 동안 한 1000년 정도 이렇게 전해졌다. 전국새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옥새란 말 한번 살펴봤습니다. 옥으로 만든 새다. 이러겠죠. 쇠가 아니라, 쇠가 아닌 새다. 그리고 진시황의 어떤 전국 옥새가 시초가 되는 말이다. 예. 그리고 국새, 그렇죠. 그리고 국새를 가리키는 또 여러 말이 국보나 대보나 어새나 이런 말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